어? 안 내리네? 이번 판 디피+스크스 간다. 삐려 왔어 지금. 이름하여 디스크 조합이다. 디스크 조합. 아, 이 DP가 진짜 탄낙차가 AR 중에 제일 없어가지고 <laughs> 뒷목 잡을 예정. 야, 준비성 철저하네. 저런 것도 타줄 때 심장마비 걸리게 해줘야겠다. 상상치도 못한 거 한번 해볼까? 보세요 님들. 이렇게 있는 거야. 아, 이거 진짜 모른다 이거. 그리고 차 타려고 할 때 일어난 다음에 옆에 가서 쏘면 돼. 아, 진짜 몰라 이거. 어? 보였다 여기. 이 집 보였다. 아, 이거 진짜 못 봐 이거. 어, 온다.
배달의 민족 주문.
아! 질 뻔했어. 와, 씨. 아, 이게 터닝샷을 해야 돼가지고 질 뻔했다. 와, 씨. 휴. 아싸, 차도 있고 개꿀띠. 어, 뭐야? 아니, 이게 이렇게 잡힌다고? 와, 개오반데? 아, 이거 위에도 가능성이 있네. 한 밑에 뜰 확률 65%, 위에 뜰 확률 35%. 와, 근데 이거, 아, 이거 다리 가서 한번 더 보자. 어, 잠깐만, 제발. 와우. 휴. 야, 어, 반동 안 잡힌다 이거. 라이딩 안 돼. <gasps> 좆됐다. 다리도 난리 났나봐. 그렇지만 나 같은 경우 일단 등대 올린 다음에 위로 뚫을 수도 있으니까. 어? 검문 있는 거 아님? 있네. 그리고 딱 보니까 못하는 애인가 보다. 아, 아니네. 하나 잡았네. 아, 제발 역배 떠라 진짜로. 하... 잠깐만, 이러면 검문 각 한번 봐보자. 와, 진짜! 아, 리드 방금 잘 끄지 않았나? 아, 저 오차도 없었어, 오차도. 와, 이게 한 대도 안 맞네? 탄속이 개쓰레기인가? 아, 이러면 나도 가야겠다 이거.
야, 뭐해! 그렇지, 이렇게 죽어야지. 또 온다, 또 온다. 아, 지랄! 가야돼, 가야돼. 아, 세웠어. 아, 나씨. 아, 이걸 세우네. 잠깐만, 이 난관은 어떻게 헤쳐나가냐. 아유, 짧다. 아유, 씨. 감자 하나 날렸다. 아, 얘도 파쿠르 했네, 보니까. 옆길로 갔어. 야, 잠깐만. 좆됐네. 얘나 잡을까? 안돼, 안돼. 갈 길 멀어, 지금. 어? 이걸 타? 그렇지! 오, 씨! 야, 이건 못 잡는 거 좀 선 넘었었어. 그렇지! 어우! 디스크 좋네! 주스 하나 빨고. 이 맛이구만. 아주 맛있다. 어? 스르륵 소음기 소리 하나 났는데? 어, 잠깐만, 이거 자기장이, 자기장 좋은데? 그리고 소로륵 소음기 어디 갔지? 그 왼쪽 저기 캣타워에 있나? 죽었나? 아, 얘만 조금 부시면은 좀 널널하게 쓸 텐데. 아, 졸라 불안하네. 와, 일로 아래로 오는 거 아니야 이거?
아, 진짜 이거 옆에 새끼는 왜 만들어놔가지고. 아니 그냥 큰 다리를 하나 놔주던지. 왜 만든 거야 이거. 잘 만들었어요. 저게 있었기 때문에 제가 넘어올 수 있었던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와우, 노란핑 싸워야겠는데. 여기 가도 좋다. 일단 한번 가보자. 싹 한번 돌아다녀봐야 할 듯? 아, 존나 무섭다. 아, 저게 왜 차가 왜 올라가 있지? 어우, 총알 갈아야지. 야, 총알 안 갈아? 야, 니는 뭔 깡이냐 도대체. 아씨. 아, 나 이거 차 타고 내려갈까 좀 고민했었는데, 아씨. 아, 그냥 내려갈걸. 와, 나 이거 저기, 와, 씨발, 진짜 치킨 각이었는데. 아, 진짜. 아, 디스코 좋았는데 아쉽네.